자존심 싸움이야, 자존심 싸움. 맞지?
자, 열심히 보고.
둘, 셋, 화이팅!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그만큼 인식이랑 용우랑 갈 데가 없어. 어저께 얘기했잖아. 갈 데가 없어, 진짜.
쪽으로.
수비 대엽이들은 대엽이랑 하나 또 원투 잡는 거 확실하게 해주라고. 침착하게 가자. 침착하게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무조건 따라가야 돼.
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사진 한번 같이 찍을게요. 사이사이 들어가서 사이.
하나, 둘, 셋! 고생하셨습니다!
일단 뭐 열심히 최선을 다해줘 갖고 선수들이 우승하게 돼서 너무 선수들한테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하고 싶고요. 예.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잘 이겨내서 우승한 것 같습니다. 예. 첫 감독하면서 이제 첫 우승을 했는데 이 부분도 제가 혼자 한 게 아니라 우리 또 코칭 스태프랑 또 선수들이 많이 도와주고 했기 때문에 우승한 거라고 생각하고 이 또한 선수들한테 돌리고 싶습니다. 예. 화성시 체육회 그 회장님과 또 화성시 축구협회 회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응원 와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. 예.
머리 맞은 건 기억나는데 골을 못 봤을 정도로 앞으로 넘어져가지고 <laughs> 근데 뭐 다행히 골이 들어간 걸 봐가지고 오랜만에 또 골맛을 봐서 기분이 많이 좋더라고요. 응원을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뭐 지면 안 되죠. 무조건 이겨야죠. 그리고 다들 선수들도 알고 있고 해서 그래서 이겼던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못 드려가지고 그게 좀 아쉽죠. 리그가 끝날 때까지는 선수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고 선수들도 다 그렇게 알고 있고 리그 준비를 잘 하고 경기를 또 잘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